여기는 울산시에서 운영하는 동천체육관입니다. 울산시 도시관리공단에서 운영합니다. 나무하고 참 이쁘지요. 동천체육관 옆에 보면은 동천 컨벤션이라고 예식장도 있고요. 나무들이 너무 이뻐서 제가 한 카트 올리려고요. 한 번도 내가 이거는 찍은 적이 없거든요. 오늘 걷는 걸음 이렇게 강변을 해서 이래 오다 보니 동천체육관까지 왔네요. 보시면은 나무하고 다 너무 이뻐요. 잘 때가 있어요. 아이고, 자전거도 싱싱 너무 싱싱 달리네. 보시면은 동천체육관 데가 있죠. 이렇게 볼까? 이렇게 해볼까요? 동천체육관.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많아서 옆으로 섰습니다. 너무 이쁘지요? 체육관 들어가는 입구입니다. 저 안에 들어가면 수영장도 있고 뭐 농구니 이런 것도 시합이 있으면 요 체육관에서 합니다. 뭐 현대 모비스니 뭐 이런 거 우리가 한 번씩 응원도 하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. 나무들이 너무 이쁘지요. 참 잘 때가 있어요. 이뻐요. 실은 제가 요 화장실 가려고 들어오다가 나무가 너무 이뻐서 찍습니다. 늘 다녀도 뭐 그냥 저냥 다녔는데 동영상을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모든 게 다 아름답게 보입니다. 마음이 곱아지는 건지 모르겠지만 저 봄 울산광역시 관광 안내도라고 되어 있네요. 저것도 하나 올려볼게요. 자, 보세요. 보이십니까? 울산시설공단 해가지고요. 울산광역시 종합관광 안내도 해갖고 있습니다. 인터넷 찾으면 이거는 계속 다 나오겠지요. 이쁘죠? 보면 요즘은 뭐 돈이 없는지 다 무인정산소를 많이 이용하네요. 주차료도 다 자기들이 본인들이 다 카드를 찍고 나오고 그렇게 해요. 이쁘죠? 나무들이 너무 이뻐서 찍습니다. 이러면 자전거 하나 하시는 분들이 와 이리 마요. 정신없네요. 요 보면 나갈 때 신용카드 주차장 해가지고 본인들이 찍고 올리고 그렇게 해요. 이쁘지요? 오늘은 뭐 예식이 없고 평일이라서 차가 많이 안 다니네요. 안 그러면 정신없어가 찍도 못 할 텐데. 여기도 보세요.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? 이쁘죠? 너무 이뻐요. 저 옆에가 이제 공설운동장입니다. 울산시 공설운동장이 동천체육관 옆에 저 보시면 있어요. 저 안에 들어가면은 저 보면은 만난 여자들이 많아요. 저 지붕 보이죠? 저거는 공설운동장인데 요 안에 울산시설공단이 직원들이 이어서 다 근무하고요. 이쪽에 보면은 예식장 동천 컨벤션이라고 처음 생겼을 때 너무 비싸더라고요. 우리 딸내미가 여기서 결혼을 했는데 뷔페값이 너무 비싸서 제가 그때 조금 놀랐습니다. 2008년도 11월에 결혼했는데 그때는 좀 좋은 곳이라고 여기서 했습니다. 우리 외손녀 돌도 여기서 빌리가 했고 잘 데가 있었어요. 좋다고 뭐 저거가 한다니까 했는 거지. 저는 뭐 구청 빌리가 할라 했습니다. 구청에는 그 10만 원만 좀 하거든요. 물론 이제 그 뭐 예식에 부가적으로 드는 거는 업체 불러가 하면은 돈이 좀 든다 해도 예식장보다는 훨씬 싸게 치는데 애들이 뭐 여기서 하고 싶다 해서 여기서 결혼식을 했습니다. 우리 큰아는 이제 저 위에서 했으니까 막내는 또 어디 살지 모르죠. 아유, 결혼할 꿈도 안 꿉니다. 나이가 그만이 많은데 38살인데 머리가 조금 아픕니다. 막내 막 끈 붙이면 저도 내 마음대로 좀 활개를 치고 좀 다니고 싶는데 아이 끈을 덜 붙여서 항상 마음속에 끼고 그래요. 저리 가시면은 요리 돌아가면은 요 있지요. 울산 복싱 체육관도 있고 요 뭐 많아요. 농구장은 제가 들어가 봤습니다. 농구장 그 실제로 보니까 재밌더라고요. 농구장 TV로만 해보다가 실제로 들어가 보니까 참 좋더라고요. 보세요. 이거 해놨네요. 2020년 국민권익위원회 부패방지 시책평가 최우수기관 1등급 선정. 울산시설관리공단이 그렇게 됐나 봐요.
우리 돌아가면은 이제는 공설운동장이 나옵니다. 넓고 다 잘 때가 있죠. 옛날에 여기 아시안게임 여기서 개최할 때 제가 파견 나와가지고 여기서 한 달가량을 근무를 했습니다. 그 자원봉사자들 이런 분들 관리하고 인건비 주고 그런 업무를 한 달 정도 파견 나가 한 적이 있어서 여기 오면은 그때 생각이 좀 많이 나네요. 그때 2004년도였는데 그때 한 달 정도를 여기 파견 나와갖고 이쪽으로 근무한 적이 있어요. 울산광역시 체육회도 여기 있나 봐요. 광역시 장애인 체육회도 있고 뭐 오만 개 다 있네요. 저는 뭐 그냥 왔다가 운동만 하고 가고 이랬는데 찍다 보니까 뭐 다 있다는 걸 이제서 아네요. 저거는 동천체육관이고 요거는 공설운동장 건물인데 그 밑에 사무실로 넣어가 오만 뭐 협회니 시설관리공단이 이런 직원들이 근무를 해요. 여기도 보세요. 나무들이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? 이쁘게 돼가 있죠. 여기도 보면 화장실 문화는 막 정말로 깨끗하게 돼가 있어요. 요 울산은. 어디 내놔도 화장실 문화는 울산 1등입니다. 전국에서. 제가 장담합니다. 어디 가도 이렇게 깨끗하게 해놓은 데는 없어요. 화장실 문화 하나만큼은 1등이라고 생각해요, 저는. 여기 보면 수영장을 제가 좀 다녔는데 동천체육관에 제가 수영장 요즘 코로나 때문에 하는지 안 하는지 잘 몰라요, 제가. 운동을 다 많이 하시고 뭐 자전거 부대들이 와 이래 많이 다니노. 무섭게 싱싱 다니네 이 아저씨들이. 여보세요. 가나 오나 나무들 참 관리 잘 해놨습니다. 저 안에 근데 공설운동장 아닌데 안에는 옷에 뭐 큰 행사 안 한다면은 못 들어가니까. 뭐 여는 울산광역시 전국 체전기획단도 여기 있나 봐요. 문을 열어놨는데 들어가도 될라나?
들어가서 공설운동장 안을 보여주고 싶는데 겁이 나서 못 들어갑니다. 혹시 제재를 할까 봐서. 회사 다니시는 분들이 퇴근하고 오시나 봐요. 이쪽으로 안 그러면 운동을 하러 오신 건지 자전거를 많이 타네요. 저 현대중공업 앞에는 우리 애기 아빠가, 애들 아빠가 대학병원에 입원해 갔을 때 출퇴근 시간에 보면 장관이더라고요. 오토바이 부대가 막 줄도 없이 수도 없이 들어가고 나오고 하는데 정말 놀랐어요. 그것도 가간이더라고요. 완전히 막 내가 요 뭐 베트남에 왔나 싶을 정도로 오토바이 부대가 많대요. 베트남에는 보면 뭐 거진 다 차를 이용 안 하고 오토바이를 많이 타고 출퇴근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뉴스로 보면은. 저는 아직 베트남은 한번 못 갔다 왔습니다. 보세요. 이거는 자전거를 이렇게 많이 탑니다. 나이 드신 분도 자전거, 젊은 분도 자전거. 요 아파트는 남해 푸르지오라고 우리 둘째 동생이 사는 곳인데, 그러면 남동생이 사는 데는 잘 안 가져요. 월계 눈치비가. 여동생이 사는 것 같으면 쑥쑥 잘 들어갈 낀데 아무 부담 없이. 남동생은 집에 가볼라 하면은 밑에서 뭐라 내려오라 해가 물건도 먹을 것도 갖다 주고 그냥 오지. 집에는 잘 안 들어가요. 대체 신우값 한다 할까 봐서 절대 잘 안 들어가고 밑에서 주고 갑니다. 누가 뭐 시엄마씨가 경비실에서 음식을 아들 내 집에 맡겨놓고 얘들아 반찬 경비실에 맡겨놨다 집에 와가 전화한다 하더니 그 쫄아요. 저는 아들 집에도 나중에 결혼해도 안 가고 딸 집에도 잘 안 갑니다. 저거가 오면 오고 그렇지 뭐 말라고 눈치 봐가면서 갑니까? 쓸데없이 저거 팔 저거 흔들고 살고 내 팔 내 흔들고 살고 반찬도 해도 안 줄 겁니다. 저거 알아서 해먹을 얘기지 뭐. 저거 찢지든지 볶든지 아무 상관없어요. 자꾸 간섭하게 되면은 저것도 불편해지고 나도 몸도 귀찮아지고 그럴 것 같아요. 자, 요는 이제 운동장 보조구장이라 해갖고 밤 되면은 저 주민들이 막 다람쥐 쳇바퀴 돌시 뱅뱅뱅뱅 돕니다. 운동한다고. 참 생각도 안 한 동천체육관하고 울산시 공설운동장을 한 카트 찍었네요.
나무들도 좋고 오늘 지금 이 시간에는 사람도 많이 없네. 밤 되면 바글바글바글합니다. 숨도 못 쉬게 돕니다, 사람들이. 저 보시면은 저 보이죠? 저 안에서 축구 차샀죠? 축구도 차지만은 요 라인 끄는 밖에서는 사람들이 많이 걷습니다. 밤 되면은. 지금도 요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가 있네요. 특별히 갈 데도 없고 하니까 이리 오나 봐요. 물가고 공원이고 운동장이고 사람들이 많이 다녀요. 예. 코로나 때문에 어디 뭐 제재를 많이 하네 갈 데가 없잖아요. 자, 이제 요 보면 울산 종합운동장 해가 요 간판이 있네요. 보시면은 보이시죠? 안 보입니까? 보이도록 해드릴게요. 자, 울산 종합운동장 개가 간판이 있어요. 여보 축구 했었죠? 예. 밤 되면 사람들이 많이 걸어요. 여보세요. 울산 종합운동장 대가 있죠? 예. 저 아까 그건 동천체육관이고 여는 종합운동장에 붙어 있습니다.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저 축구장 한번 보세요. 젊은이들 축구 많이 차사죠. 밖에는 요 라인을 꺼가지고 옛날에 와 학교 다닐 때 보면 육상하고 달리기 할 때 이래 꺼가 달리잖아요. 주로 걷습니다. 주민들이 밤 되면 너무 많이 나와갖고 걷고 있어요. 지금도 많이 걸으시네요. 자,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